침묵 강요하는 사회에 카르페 디엠을 외치는 이유 10가지. 1. 질문이 사라진 사회는 멈춘다. 정답만 허용되면 사회는 굳는다. 2. 침묵은 중립이 아니라 동조다. 말이 없으면 부당한 구조만 유지된다. 3. 오늘을 미루는 순간 삶은 남의 것이 된다. 말하지 않으면 주도권을 잃는다. 4. 규율은 편하지만 인간을 소모시킨다. 효율은 사람의 존엄을 깎아낸다. 5. 교육이 침묵을 가르치면 시민도 침묵한다. 질문이 없는 민주주의를 만든다. 6. 자유는 큰 혁명이 아니라 시선의 변화다. 관점을 바꾸는 순간이 시작이다. 7. 침묵 강요는 두려움으로 유지된다. 카르페 디엠은 두려움보다 용기이다. 8. 지금의 언어가 미래의 사회를 만든다. 말 한마디가 내일의 기준이 된다. 9. 함께 말할 때 고립은 힘을 잃는다. 카르페 디엠의 외침은 동행의 신호다. 10. 오늘을 붙잡는 사람만 내일을 바꾼다. 말하는 용기가 삶을 움직인다.